정말 정말 시간 많아.
그 시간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말하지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까 물티슈 가져갔는데.
물티슈를 주시면 물티슈에 계속 토끼가.
근데 저희가 화장지가 없어서.
네.
화장지는 저기 화장실 가야
왜 다쳤어? 팔꿈치 맞아가지고.
어, 진짜?
물티슈로 닦고 있어요.
소문 없어요?
네, 그걸로 네.
삼십 초. 다 남았습니다.
우리 만나네.
해라 해라 끝까지 해라.
교체 시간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타임아웃.
야 바로 던져 바로 던져라.
어이!
누가 이겼어?
야, 세발이랑 우진이 수비 바꿔. 길어 길어 길어.
우진아, 포스트 잡아라. 동기야, 우진이 포스트 하나 넣어주라.
벌려 벌려 벌려. 실시.
우진아 올라오지 마. 밑에 있어, 밑에.
여기 다음이다.
다음이야, 다음.
어, 어디세요? 이쪽이에요. B.
우진아 한번 잡아봐. 동기야, 우진아 한번 보자. 세 마리 나와. 커팅, 커팅. 나이스.
네네, 알고 있습니다.
해, 해. 우진아, 네가 해도 돼. 동기야, 호흡해, 호흡. 아우! 짧다, 짧다. 슛바, 슛바도 돼, 슛바. 그렇지. 아우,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빨리 줘, 빨리 줘. 패스 늦다.
시간 사.
야, 호흡해, 호흡, 호흡. 동기야, 호흡. 건다, 스크린, 스크린. 됐어, 됐어, 됐어.
우와!
Checking checking.
제발 쏴, 쏴.
세 마리 거, 세 마리 거.
Good shot.
아자 니가 탑 일로 와.
동규야 이 점 백.
어, 제발. 우진 자리 잡아.
나이스. 쏜다.
Checking checking. 시간 봐, 시간 봐.
해 우진아, 누가 해도 돼.
넓게 넓게 천천히 천천히.
삼 초. 우진아, 네가 해도 돼. 사람만 보지 마라.
오, 사, 삼, 이, 일.
호흡하고. 야, 돌파는 줘도 이 점은 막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죄송한데 마스크 하나만 좀.
아, 규환 good, 규환 good. 발 따라가, 발 따라가. 손 말고 발. 스위치. 스위치야, 스위치. Checking. Nice, nice. 오버타임 맞다, 오버타임 맞다. 걸려도 오버타임, 오버타임. 규환 조율해, 조율해, 조율해. Good.
아, 쏘리. Good.
올려. 아. 행이. 세 마리 한번 바꾸자.
공개가 삼 점 체크해야 돼.
형이 파울 줄여, 파울 줄여. 파울 안 해도 돼.
형, 그 다음 파울 바로 바꿔요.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파울 안 해도 돼. 파울 안 해도 돼. 줘도 돼, 줘도 돼, 나이스. 줘도 돼, 줘도 돼.
시간 오, 사, 삼.
가자, 가자. 우지, 우지 혼자, 우지 혼자.
한 더, 한 더, 따! 따! 상대 파울 다섯 개 돼. 한 개 페이크다. 에이. 우진아 잘 잡아. 미스다. 동규 개안나. 자유투다 자유투. 호흡하고. 이 점 체크해야 돼. 이 점. Two, two. Two다, two. Nice, nice. 남은 시간. 우진아 슛 봐도 돼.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작전 타임 하나 주세요. 저희는 안 썼어요. 호흡해라. 좀 쉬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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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몇 초 남았는데 시간.
십일 초. 십 초? 다섯 시간 다.
이겼어, 이겼어.
어.
동규야 오 초 시작해래. 오 초.
공격 시간 오 초 남았습니다. 오, 사,
덩크.
이, 일.